자, 이번에 원펀맨 콜라보 나왔다고 하는데 요거 리뷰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협업할 때 이 게임 했던 건데 원펀맨이랑 콜라보 한다고 해서 한번 복귀해봤거든요. 내돈내산 리뷰 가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 꽝 240개인데 등장씬 보자. 보여줘. 얼마나 좋으면. 아, 제가 원펀맨 잘 안 봐서 그런데 제노스 좋나요? 엄청 센 애야? 오! 떴다!
왕국의 주인은 왕이 아닌 백성이야.
아, 진짜 떴다.
왕국의 주인은 왕이 아닌 백성이야.
야, 왜 쟤만 나오냐 자꾸만? 0.5%네. 와, 빡세다 이거. 이거 둘 중에 누가 더 좋은 거예요?
強くなるためならどんなことでもやる覚悟はある。
제노스랑. 오! 제노스다. 오! 야, 뭐야, 이 팔뚝이 기계야 여러분들? 그 초사이언 느낌이네. 또 떴다.
強くなるためならどんなことでもやる覚悟はある。
아, 사이보그야? 오, 야, 생각보다 잘 뜬다 갑자기. 오! 아. 자, 일단 완품 하나. 오, 야, 얘 100%다. 야, 타츠마키 나왔어. 얘 어때요? 오, 얘는 초능력자야? 운이 좋은 거야? 하긴 0.5%인데. 잘 떠야 돼.
強くなるためならどんなことでもやる覚悟はある。
제노스 좋아. 일단 뭐 하나씩 다 뽑아서 당연히 리뷰는 스무스하게 할 수 있겠네. 아, 제노스 하나만 더 주세요.
달콤한 악몽을 꾸게 해줄.
아, 이거 서큐버스다. 아, 릴리스. 제발!
자연에는 보이지 않는 질서가 있습니다.
아, 엘론드. 자, 마지막. 아, 릴리스 성우분이 피바 성우예요. 전용 무기 저렇게 돼 있구나. 이게 전용 팔, 얘는 옷. 제발 하나만. 제발. 금색. 와, 금색이 이렇게 안 떠? 일단 완품. 이렇게 금색이 떠야 돼요. 크세노 박사가 제작한 첨단팔 메카닉 암. 아, 얘도 뽑아야 되는데? 어? 야, 떴다! 완품 하나씩 다 떴다. 하나만 더. 일성 달자 제발. 그렇지. 아, 딴 거 나왔어. 떴다.
이 확률업이라고 해서 이게 잘 나오는 게 아니었네. 완품! 드레스가 뜨네. 좋았어. 그래도 중요한 거는 다 뽑았거든요. 맞네. 완품을 주네요 그냥?
強くなるためならどんなことでもやる覚悟はある。
야, 누구나 다 완품을 주네. Mechanic arm도 주네. 대박. 그러니까 그거 다 주네. 일단 요거 신규 컨텐츠 이거 이벤트에서 한번 써볼게요. 이거 뭐냐? 심해왕이라는 게 보스예요. 이 여기 원펀맨에서. 오, 얘 쟤 좀 지금 너무 약한 단계긴 하다. 심해왕이. 아, 초반 보스. 근데 나는 궁금한 게 만화 제목이 원펀맨이잖아요. 진짜 센 애들끼리는 그래서 뭐 싸움 자체가 주먹으로 뭐 때리고 이런 내용인가? 만화를 하나도 안 봐가지고 모르겠네. 아, 대부분은 한방 컷 나요. 스킬 자체가 현재 체력을 소모해서 적에게 250% 데미지 두 번을 가하는 소각포, 1초 동안 스턴. 전용 장비 끼면은 공격 속도가 증가되고 공격력 증가, 스턴 시간 증가, 이렇게 약간 손에서 뭐가 나가네. 성장에 따라서 소각포 타격 횟수가 증가되고. 야, 이거 부활 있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염동력. 전용 장비 쓰면은 데미지 반사도 있네? 발사체 데미지 증가. 구성 달성 시 사물들을 덩어리에 모아 지면에 강하게 떨어뜨린다. 일단은 타츠마키 공격력 800% 데미지, 3초 동안 공격력 10%, 공격속도 20% 감소, 아군들 데미지 20% 반사. 일단 얘는 승급 높이면은 진짜 완전 핵사기다. 내가 여기 통곡의 벽으로 못 깨는 데 있거든요? 일단 결과는 똑같을 것 같긴 한데 제노스랑 얘 넣어서 가볼게요. 여기 너무 세서 어차피 한 방에 녹아날 텐데. 원펀맨! 콜라보 제발! 아, 스킬 써도 역시 여기 어려운 데는. 오, 이펙트 하나는 끝내줘. 야, 근데 얘 진짜 딜 미쳤네? 아이브는 쟤는 저게 만화 승급이나 레벨이 높아서 그렇다 쳐도 딜 자체가 무슨 저렇게 차이 나냐?
와, 이 한 번에 이거 봐요. 딜 봐, 700만이야. 와. 와. 한 번에 연속으로 딜 넣으니까 1000만이 나오네. 극딜! 와, 1100만. 와, 극딜용이긴 하네. 2천만 혼자 나오네. 가장 사기적으로 나오긴 했다. 차원이 다른 약간 딜이네. 와, 딜 한 번에 올라가는 거 보소. 아, 진짜 이게 한방된 느낌이네. 제가 스킬 쓰면은 다 그냥 다 초토화 시켜버리네. 자, 일단 오늘 콜라보로 나온 제노스 전율의 타츠마키 요거 리뷰 해봤는데, 결론은 딜 그냥 원탑이다. 무슨 혼자 딜을 아이브 진짜 승급 높고 무기도 레벨 높은데 얘를 그냥 뛰어넘어요. 자, 요렇게 마무리. 콜라보 리뷰는 좀 더 제가 앞으로도 리뷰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